여러분들도 제가 던지는 것도 보시고 평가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썩코치. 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네, 여기는 양평에 있는 강상야구장, 강상야구장에 왔는데 여기 너무 야구장이 좋아서 그냥 뭐 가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겨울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박종훈 선수에게 언더스로우를 배운 경험이 있습니다.
이 무릎이 활짝.
그러면서 이게 나왔다가
네.
와. 그래서 제가 요즘에 뭐 언더스로우를 좀 연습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제가 던지는 것도 보시고 또 지적도 해주시고 평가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오, 커브.
오.
아, 나이스 볼. 아, 볼. 아, 나이스 볼.
아.
아. 들어와, 들어와. 야, 리얼, 리얼, 리얼.
원스트라이크 노볼.
와. 와.
아, 먹었어. 이거 아웃, 아웃.
아.
아웃, 아웃. 레플, 레플.
체인지업 다 가요. 오케이.
스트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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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이크.
아! 안타, 안타, 안타.
아!
아! 볼, 볼. 아! 아!
아, 이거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구속을 좀 올려야겠다, 구속을. 아. 아. 오, 괜찮아? D, D, D.
나갔지? 나간 거 아니야? 나갔어, 나갔어.
여러분, 다음 이제 두 번째 타자 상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볼! 그렇지! 나이스 볼! 뭐야 이거? 못 잡지! 그렇지! 아.
예!
나이스 볼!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인정, 인정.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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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아, 체인지 애매하게 던지면 안 되겠네.
아, 이걸?
오바로 한 번 더? 오바로? 안 돌았어?
아! 아! 못 쳐, 못 쳐, 못 쳐. 너무 빨라.
네, 여러분, 저도 언더스로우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지금 야구하면서 처음 던지는 거예요. 저도 처음이어서 아직은 저도 되게 부자연스럽고 컨트롤이나 변화구, 직구에 대한 또 구속을 한 5에서 한 10km 정도 늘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좀 더 이거보다 더 좋은 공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종훈 선수에게 배운 언더스로우 꿀팁을 가지고 앞으로도 열심히 연습을 해서 추후에 또 많은 분들이랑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썩코치의 언더스로우 도전기 지켜봐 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썩코치 감사합니다.
I sip the Don P, watching Gandhi till I'm charged. Writing in my book of rhymes, all the words past the margin. The whole of mic I'm throbbing, mechanical movement, understandable smooth shit.